집도 늘어나죠. 상가도 늘어나죠. 기업도 늘어나죠. 거기에 따라서 학교, 뭐 문화시설, 뭐 교통. 내가 논산에서 제일 중점적으로 지금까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국방산업단지예요. 왜냐하면 국가산업단지가 하나가 들어오면 이 산업단지 자체가 수준이 달라질 거 아니야. 대기업도 들어오고 어느 정도 집적 효과가 있으니까. 그러면 그 옆에 중소기업이 꼭 국방산업이 아니어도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. 나는 이렇게 집적 효과가 있는 그런 산업단지가 논산에 꼭 필요하다, 이런 생각에서 그걸 추진한 거거든. 전에 사업계획서 만들 때 국방산업단지가 논산에 들어오면 인구가 한 15,000에서 2만 정도, 또 어떤 경우에는 3만 명을 보는 경우도 있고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. 사실 인구가 한 2만 명 정도를 늘린다고 생각을 해봐. 논산에서. 최근 수십 년 동안 그래 본 적이 없어 지금까지. 그리고 인구가 한 2만 명 늘어나면 집도 늘어나죠. 상가도 늘어나죠. 또 기업도 늘어나죠. 거기에 따라서 학교, 뭐 문화시설, 뭐 교통, 전체적으로 도시 자체가 바뀌게 되거든. 또 젊은이들이 또 같이 좀 모일 수 있고, 또 스타트업 하는 사람들이 인력난 같은 것도 좀 도움받을 수가 있고. 나는 이제 문제를 풀어갈 때 앵커라는 말을 많이 해요. 앵커. 그러니까 논산 지역 경제를 살릴 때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것도 필요하다, 저것도 필요하다, 여러 가지가 많은데, 이런 여러 가지 중에서도 기둥이 될 만한 거. 앵커를 내리면 배가 딱 안정적으로 딱 서 있는 거. 그게 뭐냐? 그게 내가 국가산업단지를 그걸 설정한 거예요. 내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 국가산업단지를 만들기 위해서 정무부지사 할 때부터 이거 시작한 사업이거든. 이 국가산업단지 선정을 성사를 시키고 착수 단계까지 와 있고, 이게 삽을 뜨고 기업이 들어오고 사람이 모이면 이제 실감을 할 거야. 근데 이게 인구 2만 명이 왔다 갔다 하는 엄청난 사업인데 아직 사람들은 체감을 못하고 있지. 이제 김종민이 <clears throat> 논산에서 뭐 했냐? 그러면 진짜 이 국방산업단지 유치한 거, 이거 하나가 제일 대표적인 그런 성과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에 어떤 기업을 유치하느냐가 중요해. 산업단지만 조성하는 게 아니고 산업단지의 앵커 기업이 누구냐, 어떤 기업이냐. 그래서 관련 기업들하고 얘기를 좀 계속 하고 있어요. 앵커 기업을, 좋은 기업을 유치해 오는 게 또 이제 남은 숙제지. 그래서 국방산업단지를 유치하는 거에 성공을 했는데, 지금 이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사업에 들어가 이게. 그래서 아마 몇 년 좀 지나면 본격적으로 이제 30만 평의 산업단지 조성이 되고 대기업이 들어오고 관련 기업들이 전국에서 다 결집이 될 거예요, 아마. 이번 국방산업단지는 난 앞으로 논산의 이 경제 지도를 바꾸는데 제일 큰 역할을 할 거다. 그리고 국방산업이 아닌 여러 가지 산업들에도 상당히 파급 효과가 있을 거다.